안녕하세요. 뉴쌤 LMS의 과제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제 등록은 수업을 설계할 때 함께 추가하는 수업 과제의 방법과 과제 목록에서 등록하는 개별 과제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수업 과제 방법은 LMS의 나의 수업에서 수업 하나를 설계합니다. 수업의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하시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과제 섹션에서 과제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과제명과 과제 설명을 등록하고 과제의 공개 일자와 마감 기한을 설정합니다. 과제 기한은 별도로 설정해 주지 않으면 과제를 등록한 당일까지로 제한됩니다. 과제에 필요한 참고 자료가 있다면 파일 첨부에 추가해 주세요. 다음은 과제 유형을 설정하셔야 합니다. 유형은 다지선다형, 다지선다 일괄 등록형, 단답형, 서술형, 파일 첨부형, 설문형이 있습니다. 다지선다형은 퀴즈 형태의 유형으로 문항과 보기를 입력하고 배점 사용 여부를 선택하여 배점을 등록합니다. 보기 중에 정답에 해당되는 것에 체크하시고 보기는 가감을 클릭하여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여러 문항을 만들기 위해 배점 옆에 있는 가감 버튼을 사용하세요. 엑셀 파일에 문제를 만들어 두고 일괄 등록 유형을 사용하여 한꺼번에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단답형과 서술형은 학생들이 내용을 직접 입력하는 형식입니다. 문항과 모범 답안을 입력하시되 정답은 자동으로 채점되지 않습니다. 파일 첨부형은 학생이 갖고 있는 문서나 이미지 파일 등을 첨부하는 형식이고, 설문형은 5단계 척도로 설문 참여를 하는 형식입니다. 수업 설계 없이 개별 과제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수업방에 과제 확인을 클릭하여 열어봅니다. 우측에 있는 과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과제를 등록하며 방법은 수업 설계 때와 동일합니다. 학생들은 LMS에서 과제 확인을 열어 제시된 과제를 해결합니다. 과제 확인에서는 한 달 단위로 주어진 모든 과제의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제출하지 않은 과제하기 버튼을 클릭해 해당 과제를 해결하며 입력을 완료한 후에는 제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제출한 과제는 나중에 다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과제에 대한 질문을 등록하면 교사의 답변도 받아볼 수 있고 결과에 대한 교사의 피드백도 각각의 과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과제 현황을 확인하기 위해 교사도 과제 확인을 클릭하여 열어봅니다. 과제명이나 진행 중 버튼을 클릭하여 학생들의 과제 현황을 확인합니다. 과제 질문 보기에서 질문에 답변도 해주고 개개인이 제출한 내용을 확인하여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줄 수도 있습니다. 과제 결과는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쌤 LMS의 과제 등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